하나님이 주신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골로새서 1장 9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한번 펼쳐주시고 그리고 저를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은 한 해 동안 기도 응답을 받으셨습니까? 한번 한 해를 쭉 돌아보시면 좋겠어요. 한 해 동안 여러분은 어떤 기도 응답을 받으셨습니까? 저는 제가 기도한 것보다 더 응답하신 하나님을 저는 만난 한 해였다고 생각합니다. 아마 여러분도 기억하실 거예요. 올해 초까지만 해도 사실 저희 교회가 어떤 건축을 하겠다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없었어요. 계속 시도는 했었지만 그것이 계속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구체적인 어떠한 그러한 계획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지 않고 2023년을 시작했습니다. 공간이 나기를 여러 차례 기다렸지만 잘 이루어지지 않았고, 또 저희가 계약을 하려고 하면 또 다른 분들이 또 계약을 하면서 또 미뤄지고 미뤄졌던 그런 시간들이 계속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자리도 계시지만 우리 강영숙 권사님이 저 영재학원 원장을 직접 찾아가서, 원장님, 이거 우리 교회 필요하니까 이거 우리한테 파세요. 그래서 그 원장님이 너무 황당한 얼굴로 우리 권사님을 봤던 그 모습이 생생합니다. 처음에는 너무 황당하고 말도 안 되는, 너무 잘 되는데 우리가 팔 이유가 없는데 말도 안 되는 상황에서 그렇게 시작된 그 설득이 결국 먹히게 되었고, 그리고 11층 1호를 우리가 매입하게 됐죠. 근데 동시에 또 7층에도 또 새로운 공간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우리가 비밀리에 작업을 해가지고 또 공간 매입을 하게 됐습니다. 문제는 또 은행이었는데요. 은행의 지원장님이 은행의 입장에서 보지 않고 교회 입장에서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제공해 주시면서 어려운 문제를 풀어갈 수 있었어요. 그리고 감사한 건 우리 성도님들 한 분도 반대하지 않으시고 모두가 정말 내 교회, 내 일처럼 여기시면서 모두가 함께 하셔서 재정적으로 큰 어려움 없이 이 성전 건축이 이루어졌습니다. 저는 이 과정을 다 보면서 처음에 제가 계획한 것은 아닌데 그냥 막연하게 기도만 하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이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제가 기도한 것보다 더 큰 응답을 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기도는 절대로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도한 것보다 더 크게 응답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반드시 응답하세요. 여러분 믿으시죠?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세요. 제가 10년 전부터 기도했던 것들이 하나하나 착착착착 이루어지고 있는 거 아세요? 놀랍습니다.
이 일 말고도 우리 교회 안에는 정말 긴급하게 기도해야 될 그런 제목들이 있었어요. 전교인이 함께 그 가정을 위해서, 그 영혼을 위해서, 그 형제를 위해서 우리가 정말 뜨겁게 기도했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응답하셔서 기적이 나타났어요. 몇 주 전에는 어느 성도님이 저에게 이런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목사님께서 저희를 위해 뒤에서 뜨겁게 기도하는 것을 제가 느낍니다. 뜨겁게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신 목사님의 그 기도가 느껴집니다 라고 하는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저는 그 문장이 저에게 얼마나 큰 선물이었는지 몰라요. 여러분, 담임 목사로서 우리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저는 너무너무 중요한 사역이라고 생각해요. 그것을 알아주신 그분이 너무 감사하고 주님께서 그분을 통해 저에게 선물을 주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저는 극 I에다가 극 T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잘 표현하지 못하는 그런 부족한 그런 사람이지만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늘 매일 기도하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느끼시는 분들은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별로 안 하시네요. 여러분, 여러분이 믿으시든 안 믿으시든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뒤에서 늘 기도하고 있어요. 새해에도 저는요, 늘 여러분들을 위해 변함없이 기도할 거예요. 담임 목사로 가장 중요한 사역이 바로 이 사역이기 때문에 그래요. 저는 그래서 2024년도에 내가 어떻게 우리 성도들을 위해 기도할까라고 묵상하던 중에 오늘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위해 중보했던 그 기도, 그 기도대로 제가 기도해야 되겠다 마음을 먹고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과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 하면 우리는 뭐가 생각납니까? 전도를 열심히 하는 사람, 교회를 개척하는 사람, 우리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자들을 잘 훈련시키는 사람, 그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 사도 바울은요, 누구보다도 중보 기도를 뜨겁게 하던 사도였어요. 그가 감옥에 있을 때도 자기 고난에 집중하지 않고 오히려 밖에 있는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서 감옥 안에서 뜨겁게 기도했던 중보 기도의 사람이었어요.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제가 묵상하며 알게 됐어요. 하나님께서 저에게 2024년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저에게 주신 말씀이라고 제가 깨닫게 됐어요. 오늘 말씀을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최고의 중보 기도예요. 우리 한번 같이 이 말씀을 한번 우리 같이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골로새서 1장 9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합니다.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아멘. 따라합시다. 성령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총명으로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소서. 여러분, 무작정 기도만 한다고 기도가 아니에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알아가는 게 기도인 거예요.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에 맞춰가는 게 기도인 거예요. 저는 이 성전 이전과 성전 건축을 놓고 수년간 기도하고 추진해 봤어요. 근데 거기서 깨닫게 된 게 있었어요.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절대로 이루어지지 않더라고요. 근데 하나님의 뜻이면 안 되는 일도 저절로 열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느냐? 여러분, 기도하면요, 오늘 말씀처럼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판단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세요. 기도하면. 그리고 또 거기서 멈추지 말고 뭘 해야 되느냐? 기도하면서 실행해 봐야 돼요. 기도하면서 실행해 보면 구체적으로 알게 돼요. 아, 이게 하나님의 뜻이었구나. 아, 이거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구나를 알게 되는 거예요. 제가 끊임없이 시도해 보니까 아, 지금은 아니구나, 때가 아니구나, 이게 하나님의 뜻이 아니구나, 그걸 알게 되겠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3년 한 해 성령이 주시는 지혜와 총명으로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기도하는 첫 번째 기도 제목이 될 거예요. 두 번째, 우리 10절 말씀 우리 또 같이 읽겠습니다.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아멘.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알게 하소서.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알려면 뭘 해야 돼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그때 자꾸 하나님의 뜻을 묻지 마시고, 아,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지. 기본적으로 그분의 성품을 알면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그렇잖아요. 자녀들이 엄마의 그 성품과 엄마가 갖고 있는 어떤 가치관을 알면 그때그때 물어보지 않습니다. 엄마는 이런 분이지, 아빠는 이런 분이야. 그걸 알기 때문에 굳이 묻지 않아도 그 뜻을 알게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을 점점 더 알아가게 하소서 이렇게 기도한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을 완전히 아시는 분 계세요? 여기? 하나님을 나는 완전히 알고 있다. 손 들어보세요. 그분은 빨리 이단 상담 받으셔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라고 하지만 그것은 우리의 주관적인 경험에서 나온 그런 체험에서 나온 하나님의 앎이죠. 그것도 하나님을 모른다고 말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전부를 알 수 있다고 말할 수 없어요. 여러분, 성경도 하나님 100%를 우리가 알 수 없어요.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죠. 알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계시를 내려주시고 우리에게 음성을 들려주신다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다 안다고 말할 수 없어요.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도 마찬가지잖아요. 사람도. 여러분, 이 김석형 목사에 대해서 여러분 얼마나 아세요? 우리 처음 이 교회를 설립할 때부터 함께했던 7년 이상 된 우리 성도님들, 우리 권사님들, 장로님들, 저를 얼마나 아세요? 여기 우리 서정옥 장로님과 우리 박영순 권사님은 7년이 아니라 10년 이상 저와 함께 했는데 우리 다 알지 못하잖아요. 부부도 서로가 서로를 다 알지 못합니다. 20년, 30년 살아도. 그런데 뭘 우리가 알게 되느냐? 하나님은 더더욱 그렇다는 거예요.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2024년도에 하나님을 더 많이 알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새롭게 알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하나님이 이런 분이셨구나. 하나님이 이런 분이셨어? 이런 역사를 주시다니, 이런 은혜를 주시다니, 내가 알지 못했던, 이전에 알지 못했던 그 하나님의 성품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그런 2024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됩니까? 자주 만나야 돼요. 하나님을 자주 만나는 경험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2024년 제발 부탁드리는데 여러분 예배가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예배가 회복되면 하나님을 더 많이 알게 될 것이고, 기도하는 대로 하나님을 더 많이 알게 될 것이고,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더 알게 될 줄 믿습니다. 저는 그렇게 기도할 거예요. 하나님, 우리 성도들이 2024년에 새로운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전에 한 번도 알지 못했던 새로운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이것이 은혜고 축복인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이렇게 기도할 거예요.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우리 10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아멘. 따라합시다. 합당한 일을 행하여 하나님을 기쁘게 하시고. 어제 우리 교회의 셀 리더들하고 우리 헬퍼님들이 이제 결산 모임을 가지면서 크리스마스 파티를 했어요.
근데 그 기획팀에서 오는데 그냥 오지 말고 주문이 많더라고요. 크리스마스에 맞는 옷을 입고 오라는 거예요. 드레스 코드라고 하죠. 그래서 꼭 빨간색이나 녹색 옷을 입고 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조건이 있었어요. 10,000원에서 2만 원 사이에 선물까지 준비해 오라는 거예요. 저도 모르게 별걸 다 하라고 그러네. 담임 목사도 그렇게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담임 목사도. 그러니까 담임 목사도 그렇게 나도 모르게 그런 말이 나올 정도니까 우리 성도님들은 어떻겠어요? 아유, 드레스 코드 귀찮아. 뭐 선물까지 가져오래. 교회에서 주면 안 되나? 뭐, 야, 눈도 오는데 가지 말자. 그런 마음이 충분히 들 수 있는 그런 상황에서 눈이 오니까 정말 오지 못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도 순종하는 마음으로 제가 빨간색 맨투맨 옷을 입고, 그리고 사슴 머리띠를 제가 하고, 그리고 제가 선물을 준비해서 참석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너무 재밌었어요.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뭘 깨달았느냐? 따라합시다. 순종하니까 기쁨이 옵니다. 행사를 잘 준비한 우리 기획팀이 그 행사를 잘 진행해 주셔서 기쁜 것도 있었지만 순종하니까 기쁨이 찾아오더라고요. 여러분, 순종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신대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일을 행한다라고 하는 말은 뭐예요? 순종한다는 거예요. 저는요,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서 2024년에 이런 기도할 거, 하나님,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의 합당한 일에 순종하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때로는요, 우리가 어떤 제안을 받고 어떤 그런 뭘 하자고 하는 그러한 요청을 받을 때 우리는 내 생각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내 의견이 있을 수 있어요. 내 주장도 있고 어쩌면 여러분의 생각과 주장이 맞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요, 우리보다 더 오래 생각하시고 더 많은 것을 알고 계시고 더 많은 계획을 갖고 계신 분이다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이 신뢰하고 여러분 무조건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여러분도 기뻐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누가복음 5장 5절을 한번 봅시다. 베드로의 순종이 나오죠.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아멘. 여러분 베드로 보세요. 내 경험, 내 노력이 다 있었지만 그것을 다 내려놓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에 의지하겠습니다. 그리고 순종했어요.
따라합시다. 순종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나도 기뻐집니다. 여러분, 이 은혜를 2024년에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주님의 제자가 된다는 건 뭐예요? 똑똑한 사람, 성경 많이 아는 사람, 기도 많이 하는 사람이 주님의 제자가 아니에요. 직분이 높은 사람이 제자가 되는 제자가 아니에요. 제자라는 건 뭡니까? 순종하는 사람이에요. 주님, 우리 성도들이 주의 뜻에 합당하게 순종하게 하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주님의 참된 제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게 저의 세 번째 기도 제목이 될 거예요. 네 번째 기도 제목 우리 함께 또 보겠습니다. 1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아멘. 따라합시다. 선한 일에 열매 맺게 하소서. 성문밖 프로젝트 첫 번째 미션이었던 이 성 니클라우스 양말에 정말 많은 성도님들이 참여해 주셨어요. 저는요, 뭔가를 기획할 때는요, 저는 기질이 그래요. 최악의 상황을 저는 상정하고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저는 plan B, plan A만 있는 게 아니라 plan B, plan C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을 제가 설득하겠습니다라고 자신 있게 말했지만 저는 plan C가 준비가 돼 있었어요. 그래서 설득이 안 될 경우 어떻게 해야 될까? 제가 그 계획을 갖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우리가 준비한 대상보다 더 많은 그런 분들이 참여해 주셔서 한 주간 새로운 대상을 더 찾느라고 분주했던 한 주였어요. 참 감사한 일이에요. 그리고 저와 제 아내는요, 서로 대화를 안 해가지고 제가 3케이스, 우리 아내가 2케이스, 5케이스를 가지고 왔어요. 좀 대화를 좀 해야 되는데. 그래서 올해 우리 부부의 크리스마스 파티는 짜장면 파티가 될 것 같아요. 저는 우리 교회가 공적 교회로 나아가면서 많은 선한 열매가 맺어지기를 저는 기도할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돈을 버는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기 위해 돈을 버는 걸까요? 그리스도인이 돈을 버는 이유는요, 부자가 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축복의 통로가 되기 위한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를 통해 하나님의 축복이 흘러나가서 나뿐만 아니라 우리 이웃들도 기쁘게 하는 일, 그것을 위해서 우리에게 돈도 주시고 물질도 주시고 재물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 사회에 가난하고 소외받는 자들을 그냥 지나치지 않는 선한 사마리아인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선한 열매를 풍성하게 맺게 하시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합시다. 착하게 돈 벌고 착하게 돈 쓰자. 저는 이번 성 니클라스 양말이 저는 그거라고 생각해요. 착하게 돈을 쓰는 거예요. 그 기쁨을 여러분이 한번 경험해 보시라고요. 여러분 한번 시험해 보세요. 선한 일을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난을 주시는지 하나님께 더 많이 부어주시는지 한번 시험해 보세요. 여러분, 선한 사마리아인이 쓰러져 있는 그 사람을 여관으로 데려가서 두 데나리온을 주고 다시 와서 또 주겠다고 그렇게 했을 때 그 선한 사마리아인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을까요? 저는 기도할 거예요. 하나님, 우리 성도들이 선한 열매가 풍성하게 맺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는 이것이 진짜 담임 목사로서 주의 종으로서 여러분들을 위한 진짜 진정한 축복의 기도라고 생각해요. 다섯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우리 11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아멘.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여 주옵소서. 저는요, 그런 기도를 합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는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어떤 그런 영상을 보여주시거든요. 근데 제가 항상 기도할 때마다 그런 기도를 해요. 하늘의 문이 열리고요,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우리 성도들 머리에 쫙 내려오는 거예요. 그게 뭐냐? 능력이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성도들이 2024년도에도 하나님의 영광의 빛으로 임하는 그 능력을 소유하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는 이것이 근본적 기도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하늘에서 돈이 떨어지길 기도하지 마세요. 그냥 저절로 성공이 이루어지기를 하나님께 기도하지 마세요. 여러분, 돈을 벌 수 있는 능력을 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 분야에서 성공할 수 있는 하늘의 능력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실 줄 믿습니다. 따라합시다. 필요를 구하지 말고 능력을 구합시다. 여러분, 오늘 주신 말씀 그대로 여러분 될 거예요. 정말 될 거예요. 하늘의 영광이 여러분 머리에 임하여서 여러분 능력이 충만하게 나타남으로 그 능력으로 여러분들이 못할 것이 없는 그런 사람들이 될 줄 믿습니다. 저는 그렇게 기도할 거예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섯 번째, 우리 다시 한번 11절 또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아멘. 자, 오늘 말씀 보니까 따라합시다. 기쁨으로 모든 시련을 견디게 하시고 오래 참게 하소서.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요, 항상 좋을 수만은 없어요. 2023년도도 한번 잘 보세요. 좋은 일도 참 많았지만 참 어려운 일도 많았죠. 어제 그 모임에서 우리 어느 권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참 좋은 일도 많았는데 참 어려운 일도 많았습니다. 그렇게 고백하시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이 그래요. 항상 좋을 수만은 없어요. 우리가 살면서 시험이 찾아올 때가 있어요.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 견딤이라고 하는 그런 단어가 있습니다. 견딤. 이 견딤이라고 하는 단어는요, 히브리어, 희랍어로 보면 히포메넨, 메네라고 하는 거예요. 히포메넨. 이 히포메넨이라고 하는 단어는 뭐냐? 견디는 거예요. 근데 이 단어는 어떤 느낌이냐 하면 전쟁에서 수많은 공격을 견뎌내가 나가는 힘. 그래서 여러 가지 그런 공격을, 마귀의 시험을 끝까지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견뎌내는 것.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영적 근성을 가지고 끝내 그 목표를 이루어내는 힘. 이것이 바로 휘포메넨이라고 하는 단어라는 거예요. 저에게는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 저는요, 16년을 휘포메넨 해봤어요. 여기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서도 20년, 30년 한 자리에서 끝까지 견뎌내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견뎌내는 거예요. 휘포메넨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에게 그 휘포메넨의 능력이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말씀 다시 보시면 휘포메넨뿐만 아니라 따라합시다. 오래 참음. 자, 오래 참음이라는 단어는 희랍어로 어떻게 되냐면 마크로디미아라고 있어요. 마크로디미아. 근데 이 마크로시미아라고 하는 이 단어는요, 관계에 해당되는 단어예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오래 지속되는 힘. 부부가 모든 위기를 이겨내고 끝까지 같이 함께하는 힘. 친구의 우정이 변하지 않고 영원토록 그 친구의 우정이 유지되는 힘. 성도들과의 관계가 단절되지 않고 끊어지지 않고 갈등하지 않고 계속해서 그 관계가 이어지는 능력. 이것이 바로 마크로시미아라고 하는 단어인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사도 바울이 사랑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사랑은 오래 참고 그래 되죠. 오래 참고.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랑은 오래 참는 거라는 거예요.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믿어주고 그 사람을 기다려주고 그래야 관계가 자라고 관계가 든든해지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견디어내시고 오래 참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포기하고 싶을 때 여러분, 예수님께서 끝까지 십자가 골고다 언덕으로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셨던 그 하나님의 그 성품을, 우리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평생을 우리 가족을 위해서 지켜냈던 우리 부모님들의 그 휘포메넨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끝까지 견디어내시고 오래 참으셔서 하나님의 큰 열매를 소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그렇게 기도할게요. 마지막으로 저는 일곱 번째로 저는 이렇게 기도할 거예요. 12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골로새 교회는요, 여러분 주로 이방인들이 모이는 교회였습니다. 그리스 남부 쪽이기 때문에 그렇겠죠. 그들은 예수를 믿기 전에 이방인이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아무 분깃도 받을 수 없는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를 믿고 나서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치 가나안에서 분깃을, 기업을 얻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기업을 받을 수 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 말씀을 근거로 마음껏 여러분들을 축복하고 싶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경제적인 축복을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물질은요 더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께 물질을 구한다고 그게 기복이 아니에요. 여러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그 물질과 경제를 위해 저는 기도할 거예요. 여러분의 사업을 위해 기도할 거예요. 여러분의 투자와 여러분의 모든 그런 재테크에 기도할 거예요. 여러분의 연봉이 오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진짜 크게 하시네요. 좋아요, 좋아요. 여러분의 부채 문제가 해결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서 여러분이 얻은 그 물질을 가지고 뭐 할 거예요? 나를 위해 사용하지 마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교회를 위해, 이웃을 위해, 이 사회의 정의를 위해 사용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2절 말씀에 그렇게 되어 있어요. 성도의 기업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하나님께 따라합시다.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잘해서 잘 된 것이 아니고 번 것이 아니에요. 반드시 하나님께서 하신 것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야 감사하는 자들에게, 그래야 하나님께 더 많은 것을 맡기실 거예요. 말씀을 정리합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약속해요. 365일 제가 이 7가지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매일매일 기도할 거예요. 우리 한번 이 기도 제목을 한번 같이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성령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총명으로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소서. 하나님의 어떤 분이신가를 알게 하소서. 합당한 일을 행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소서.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소서. 하늘의 영광으로 능력이 넘치게 하시고 기쁨으로 모든 시련을 견뎌내게 하시고 오래 참게 하소서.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얻게 하시고 감사하게 하소서. 아멘. 저는 그렇게 기도할게요. 우리 하나님은 제가 여러분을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크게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뒤에 제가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중보기도 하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실 것이고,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고 걱정하지 마시고 뒤에서 여러분들을 위해 기도하고 있는 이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여러분 힘차게 한 해를 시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